해질 노을 바라보며 캠핑장에서 만끽하는 분위기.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불멍이죠. 그런데 불멍만큼이나 요즘 대세로 떠오른 멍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물멍! 물멍 대세! 돈방석에 앉고 있다는 부부가 있습니다. 오늘 돈방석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경상남도 북동부에 위치한 내륙도시, 남쪽 낙동강과 밀양강 유역에 위치한 경상남도 밀양시입니다. 밀양시의 한 조용한 주택가, 이곳에 물멍 아이템으로 돈방석에 앉은 부부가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밀양까지 오셨네요.
여기 물고기로 돈방석에 앉으셨다는 분들이 계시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두 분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밀양에서는 없어서는 안 돼 아쿠아 스케이프 부부입니다.
아쿠아 스케이프 박대한 신유진 부부. 밀양시에서 이곳 모르면 섭섭하다는 사장님 부부의 수족관. 부부가 운영하는 이곳에는 보물들이 가득하다는데요. 물고기들이 그 주인공인가요?
음, 물고기도 물고기지만 이 물고기들의 생태계에 맞게끔 돌, 유목, 수초 모든 걸 통틀어서 아쿠아스케이프라고 하거든요.
물고기뿐만 아니라 수조 안의 모든 것들을 꾸며주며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것이 바로 아쿠아 스케이프. 물고기를 반려동물로 키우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어항을 특별하게 꾸며주려는 이들에게 인기 만점.
남편이랑 연애를 했을 때 남편 집을 놀러 갔었는데 이렇게 어항이 엄청나게 많았었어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꾸며놓은 거를 보는데 너무 힐링이 되고 지금 이 사업 진짜 괜찮겠다 싶어서 결혼 준비를 하면서 결혼 비용은 최소로 하고 이 사업에 투자를 하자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직업 군인이었던 남편을 만나 본격적으로 수조 조경을 접하게 된 아내는 남편의 취미를 사업으로 발전시켰습니다. 부부가 아쿠아 스케이프 수족관을 개업한 지 일 년 남짓이지만 현재 많은 고객들이 끊임없이 방문하고 있다고 하네요.
당연히 다 컨설팅을 해주시고 어항에 대해서 잘 쓸 수 있도록 예쁘게 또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잘 보이니까 엘이디 같은 것도 저도 한번 설치해 보려고 상담받으러 왔습니다.
아쿠아스케이프가 하나의 작품으로 평가되면서 이 부부의 수족관 사업은 좋은 결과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픈한 지 일 년 조금 넘었으면 매출은 아직 얼마 안 돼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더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월 천은 나오고 있습니다.
오픈 일 년 만에 월 매출 천만 원!
아니, 수조 조경으로 어떻게 월 천만 원이 나오게 되는지 그 돈방석 비법이 궁금한데요. 부부가 제작 중인 이 대형 수조에서 그 비밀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얼핏 보기에는 그저 단순한 수조 같은데
이거 보시면은 다 살아있는 수초들, 그리고 진짜 유목, 그리고 진짜 돌입니다.
가격 좀 나가겠는데요?
이거 이렇게 조명 밑에 다이, 어항 이렇게 다 합쳐가지고 한 칠백에서 팔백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칠백이요?
네,
이걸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엄청 많죠. <laughs>
아쿠아스케이프의 물고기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수조 안에 들어가는 각종 자연 재료들인데요. 돈방석에 앉은 이유는 이 풍경을 꾸며주는 재료들에 있습니다.
요런 나무 엄청 특이하게 생겼죠. 즉 요런 나무들 같은 경우에도 다 수입 들어오는 나무들이라서 다 특이하게 생겼어요.
특이한 수목을 찾으신다면 일반 강가에서도 얼마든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 강가에서 이제 유목이나 돌을 주워와서 여기에다 식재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세균들이 그대로 묻어나와요. 그 다음에 벌레가 알을 깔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 그 수입하는 그 비용도 만만치 않겠어요.
네, 진짜 이게 돌이랑 유목이 엄청 재료값이 많이 들어요.
최고급 재료에 집중하고 투자하라. 대형 아쿠아스케이프뿐만 아니라 미니 수족관, 어항, 테라리움까지 고객의 요구에 맞게 제작 가능한 사장님의 실력, 실력!
그냥 뭐 대충 이렇게 우겨놓고 이런 게 아닌가 봐요.
아, 그러면은 작품이 안 나오죠.
수조 안에 흙을 깔고 고가의 유목과 돌을 아낌없이 자르고 붙여 예쁜 구도로 배치해주는 것이 포인트.
완성했습니다.
어, 대표님, 그 물은 안 나와요?
네. 어, 이제 물하고 물고기는 이제 고객님 댁에 가서 그때 입수시키려고 합니다.
아, 이 물하고 물고기는 직접 들고 가서 설치를 해주는 거구나.
이 사장님이 예쁘게 꾸민 이 미니 수조가 어디에 이렇게 배치가 될지 어, 너무 궁금한데?
어머어머, 드디어 이 수조 안에 물고기 들어갑니다. 어머, 얘들아, 너네 진짜 비싼 집에 살게 되겠구나. 어, 아니 미니 수조만 갖다 분위기 진짜 산다. 웬일이야. 어, 살아. 어, 너무 예쁘다.
아, 네, 정말 마음에 들고 이거 한 개 놔뒀다고 되게 분위기가 달라졌네요. 이거 몇 개 더 놔뒀다가 사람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이동이 편하고 선물하기에 부담 없는 미니 아쿠아스케이프는 개업 선물, 집들이 선물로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특별하기도 하고 그 가게에 맞는 이제 맞는 인테리어를 제가 꾸며가지고 최대한 드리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엄청 좋아하세요.
일터로 복귀한 사장님이 더 분주해지는 시간. 물고기가 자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매일매일 일정하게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요. 부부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합니다.
이쪽 아쿠아스케이프는 물고기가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또 이쪽에 보시는 어항은 paludarium이라고 해서 양서류,
뭐 개구리예요?
네, 개구리예요. 개구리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걸 paludarium이라고 해요.
아, 숲속.
네, 숲속.
아쿠아스케이프와 테라리움 등 다양한 아이템들을 발굴하고 고객에게 다가가게 되면서 더욱 인기가 많아진 부부의 물멍 아이템들. 남편이 매장을 관리한다면 아내는 많은 밀양 시민들과 함께 테라리움 수업을 진행하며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이 바위 혹시 밀양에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 신촌 오거리라고 해서 저희가 여기에서 십 분, 차로 십 분밖에 안 걸리는 거리에.
오늘은 밀양의 여러 명소들의 영감을 받아 새롭게 준비한 테라리움 수업이 있는 날.
네, 이거 단순한 테라리움 수업이 아니라 지역 문화를 좀 가까이에서 이해를 해보자 해가지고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거든요.
아, 직접 기획을 하신 거예요?
네, 직접 기획하고 이제 지역 문화와 테라리움을 만들고 이해해보자는 취지에서 만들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수업을 진행을 해서 너무 떨려요.
내가 살고 있는 밀양의 이곳저곳의 모습이 테라리움 안에 펼쳐지는 신비로움. 앞으로 많은 밀양 시민들이 사장님을 찾을 것 같은데요. 사장님 응원하겠습니다.
밀양 사람으로서 평소에 밀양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았었는데 어, 문화도시센터에서 이런 좋은 수업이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코로나 시국이라서 나가기도 힘든데 이렇게 아이들이랑 같이 물 주면서 같이 체험 이렇게 같이 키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잘 키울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laughs>
작은 유리병 안에 흙과 모래, 수초를 올리고 미니 바위까지 올리면 오직 밀양에서만 볼 수 있는 미니 테라리움 완성!
이렇게 청년들이 문화와 함께 기획하는 참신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셔가지고 여기서 청년들은 이득을 창출하시고 그다음에 지역민들은 문화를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기획하고 진행한 테라리움 수업을 찾는 이들이 조금씩 많아지면서 매출에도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장님 부부의 부지런함 인정!
이제 테라리움이나 아쿠아스케이프 수업은 이제 이 지역 내에서는 없는 수업이어가지고 이색 수업이에요. 그래서 엄청 많이 찾아주시거든요.
수업으로도 많이 매출을 올리시겠어요?
네, 엄청 올리고 있습니다.
수업과 체험활동 기획은 필수! 바쁘게 수업까지 마친 부부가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이곳을 찾았습니다. 데이트라도 나오신 건가요?
여기는 어떤 일이세요?
아, 여기가 밀양을 대표하는 영남루인데 저희가 영감 얻으려고 지역 문화를 많이 답사하는 편이에요.
아, 여기가 영남루예요?
네, 여기가 밀양이 대표하는 누각 영남루입니다.
밀양의 이곳저곳에서 영감을 얻고 있는 부부가 오늘은 밀양 영남루를 찾았습니다. 누각의 아름다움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이곳에서 부부는 또 어떤 영감을 받았을까요?
음, 제 작품을 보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 밀양에도 이런 게 있네. 야, 밀양에도 이런 게 들어와서 너무 좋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성취감도 많이 느껴지는 직업이고요. 그리고 수업을 나가면 요즘은 고등학생, 중학생 손님들이 이제 이거에 관심이 있다고 해서 저한테 알려달라고 하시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 애들이 점점 이제 작품을 저보다 이제 점점 잘하고 있거든요. 그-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해요. 그래서 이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영남루에서 영감 제대로 받은 부부가 다 저녁 무렵 어디론가 바삐 움직입니다.
아, 이거 진짜 예쁘다, 맞지? 어. 이거 봐, 이거.
어, 대표님, 어, 다저녁에 또 여기는 웬일이세요?
네. 어, 내일 세팅이 있을 곳을 미리 그 사전 답사 와가지고 어항 놓을 위치 한번 보러 왔습니다.
내일 설치할 곳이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부부의 아쿠아 스케이프 실력을 익히 알고 있는 곳에서 어항 제작을 의뢰했는데요.
아, 자리.
사전 답사는 꼼꼼한 이 부부에게 필수라고 합니다.
피디님, 이제 내일 어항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이요?
네. 이제 그만 가시죠.
내일 또 와야 되잖아요.
아, 당연하죠. 저희 찍으셔야 되잖아요. <laughs>
고객이 찾는 곳은 어디든 간다. 다음날 의뢰받은 곳을 재방문하여 이제 본격적인 작품을 만들어 봅니다.
이번 설치 어항은 조금 작은 사이즈라 가지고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리고요.
작은 아쿠아스케이프를 꾸미는데도 서너 시간이나 걸린다네요. 물고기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꾸며주고 심미적인 아름다움도 함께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각 돌들마다 요런 결이 있는데 지금 돌의 결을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아, 결에 맞춰서 쌓는 거예요?
네. 네. 그래야지 돌이 이쁘게 나오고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남편이 어항을 꾸미고 있을 때 아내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아니, 남편 좀 도와주시지.
이 밀양에서 지금 청년들을 문제로 해가지고 이제 예산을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수족관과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기획하는 게 또 이렇게 연결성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회의하고 있었습니다.
아, 여기서 영업하시는 거예요, 그럼?
네.
어, 수조라는 걸 중심으로 지역의 특색을 담아서 그 안에 표현한다는 것들이 굉장히 유의미한 일들이라고 볼 수 있고, 청년들이 지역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거나 하는 그런 걸 느낄 수 있고요. 실제로 이 청년들이 뭐 공공기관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업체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스토리를 담아서 그거를 만들어내는 것들이 참 대견스럽고 밀양의 어떤 희망을 이 청년들이 보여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자체와의 협력을 적극 활용하라.
아, 부부가 이제 합동으로 만드시나 보네. 어, 수조 안에 보면은 흙이랑 모래랑 돌 다 올라가고, 야, 비싸다는 저- 유목도 올라가는데요?
와우, 정말 그러니까 하나의 살아있는 작품을 만든다고 봐야겠어요, 이거는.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이게 물 안에 피어난 이 수조까지, 아우, 이게 디테일이 대단하시다.
진짜로 말이 세네 시간이지 한 네다섯 시간 걸린 것 같은데요?
아, 저는 체감상 한, <laughs> 한 일곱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자, 완성된 어항 안에 이제 물을 채워넣고 물고기들을 방사해 줍니다. 흙과 돌과 수초와 나무 그리고 물과 물고기가 완벽하게 한 폭의 그림이 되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어머어머, 이건 찍어둬야 돼 진짜.
수족관 하는 거 실제로 처음 봤는데 엄청 멋있고 확실히 수족관이 있으니까 센터가 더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이 구만산을 이렇게 형상화한 어, 이게 수석이죠. 수, 수석들이 안에 있으니까 아 너무 보기가 좋고 저희들도 근무 환경도 좋아질 것 같고 어, 이게 오시는 분들이 함께 예, 감상하면서 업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사장님은 부부를 향한 마을 사람들과 지자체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지금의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지금 저희가 밀양의 명소나 관광지로 이제 재해석해가지고 수경예술이든 테라리움으로 표현을 하지만 이제는 다른 지역의 문화들도 저희가 표현을 해서 전국적으로 저희가 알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돈을 사업 확장을 하겠다.
네, 다른 지자체 분들이 <laughs> 많이 연락 오길 바랍니다.
작품으로 대하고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아쿠아스케이프를 만드는 부부의 모습 속에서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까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밀양 아쿠아 스케이프 부부가 앞으로 번창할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